안녕하세요. 명언과 경험을 이야기하는 영어 강사 한재혁입니다. 예, 내일부터 학원에 집합이 금지됩니다. 그래서 이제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이게 타이밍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. 학원 확장 이전을 했고요. 그래서 그에 따라서 직원분들도 몇 분을 모셨고, 그리고 오픈 이벤트도 꽤 공격적으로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쯤이면 꽤 많은 친구들이 학원에 와야 되고 좀 치고 올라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, 그런 상황에 이런 상황이 터지니까 난감하고 좀 두려움도 있고 그렇습니다. 제가 그런데 이런 상황일 때마다 상황에 맞는 영어 명언을 찾아보고 그거를 마음에 품고 좀 실천해 보려고 하는 스타일인데요. 찾다가 좋은 말을 발견했어요. 예, 기회를 보기 위해서는 우리는 뭐 모든 생각들에 열려 있어야 한다. 일단 제가 누군가에게 조언을 드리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. 어떻게 보면 저한테 다짐을 하고 있는 거예요. 네, 그러면서 약간 좋은 말이니까 공유를 하는 거죠. 이 문장을 보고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어차피 학원을 차려서 확장 이전해서 잘 해볼 상황이었다면 어떻게 보면 이렇게 판이 흔들리는 상황이 기회일 수도 있겠다. 어차피 같은 상황인 거잖아요. 그러면 잘 헤쳐나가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잘 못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, 만약에 잘 하기만 한다면 나중에 더 큰 기회가 있지 않을까, 그런 생각입니다. 예, 그래서 학원을 하시는 분뿐만 아니라 코로나 때문에 힘드시는 분이라면 이 문장을 마음에 품고 희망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저는 그러면 이제 삼 주 동안 학원을 못 보니까요, 좀 둘러보다가 퇴근하겠습니다.